The prophet Isaiah.
예언자 이사야는 말일에 모든 나라 사람들이 여호와의 드높여진 참숭배의 장소로 모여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들은 말하죠. 여호와가 우리에게 그분의 길을 가르치실 것이니 우리가 그 길로 걸을 것이다. 이 예언이 성취되는 걸 바로 우리 눈앞에서 볼 수 있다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다양한 문화와 언어에서 나온 숭배자들이 연합하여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증거로 최근 지부 방문에서 경험한 내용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아내와 저는 루시오니 형제 부부와 함께 2016년 3월 29일부터 4월 19일까지 아시아 세 나라의 지부를 방문하는 즐거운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 간 곳은 일본입니다. 일본에는 21만 4천 명의 전도인이 야외에서 활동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정규 pioneer 수가 6만 5천 명이 넘으며 pioneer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들 중 하나입니다. 지부시설은 아름다운 정원들과 연못과 개울로 둘러싸여 있으며 여호와의 이름에 영예를 돌리고 있습니다. 인쇄부 견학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아시아 전역에서 사용할 잡지, 팜플렛, 전도지, 서적을 인쇄합니다. 성경도 인쇄하는데 미국 인쇄부와 함께 전 세계로 보낼 신세개역 성경 전량을 인쇄합니다. 신세개역 개정판이 발표된 이후로 45개 언어로 된 850만 부가 넘는 디럭스판 성경이 일본에 있는 제본시설에서 생산되었습니다. 베델 가족의 수가 줄면서 많은 자매들은 이전에 형제들이 하던 일을 새롭게 맡아 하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이 자매들은 참으로 칭찬을 받아 마땅합니다. 번역부에서는 일본어와 일본 수화로 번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점심에는 베델 가족과 특별 식사를 즐겼는데 기억에 남는 한 가지는 지부 방문에 맞추어 방글라데시에서 온 선교인들과 번역자들이 함께 노래를 부른 것이었습니다. 충성스럽고 열심히 일하는 이 형제자매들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죠. 또 우리는 루시오니 형제 부부와 함께 한 회중의 야외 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일본 형제자매들은 전파 활동에 열심을 나타내는 면에서 오랫동안 좋은 본이 되어 왔고 여전히 봉사에서 큰 기쁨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는 에비나 대외회관에서 특별 모임을 가졌습니다. 스트리밍을 통해 일본, 방글라데시, 몽골 전역의 왕국회관에서도 프로그램을 즐겼죠. 전체 참석자 수는 22만 6천 명이었습니다. 모두가 프로그램과 교제를 통해 큰 격려를 주고받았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몽골로 떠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몽골은 러시아와 중국에 둘러싸여 있으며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몽골의 영토는 강, 하천, 높이 솟은 산들, 경사가 완만한 초원들로 이루어져 있죠. 현재 몽골에서 가장 큰 종교는 여전히 불교입니다. 흥미롭게도 1990년대가 되어서야 이 나라에 좋은 소식이 전파되기 시작했죠. 사실 몽골에서 전도인들이 처음으로 침례를 받은 것이 1996년이었습니다. 지금은 458명 이상의 전도인이 800건이 넘는 성서 연구를 사회하고 있습니다. 15명의 베델 가족 성원은 RTO라고 하는 현지 번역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5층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문 중에 바트조리그 형제 부부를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두 분 다 청각장애인인데 90년대 중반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대학을 다니는 동안 진리를 알게 되었죠. 대학을 마친 후 몽골로 돌아갔지만 이 나라에 아직 전도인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러시아에서 열린 대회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몽골에서 봉사하는 최초의 현지인이 되었습니다. 바트조리그 형제는 현재 울란바토르 수화회 중에서 장로로 섬기고 있습니다. 번역부에서 일하는 나란투야 자매를 만났을 때도 격려를 많이 받았습니다. 자매는 자신이 어떻게 남편을 통해 진리를 받았는지 말해주었는데 남편도 사망하기 전에 번역부에서 일했습니다. 사실 남편이 번역을 시작한 건 번역부에서가 아니었죠. 남편인 오윤바트 형제는 의사였는데 진리를 알기 전에 가족 부양을 위해 혼자 폴란드에서 일했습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 그는 여호와의 증인을 만나 지식책으로 성서 연구를 했습니다. 배운 내용에 깊은 감명을 받은 그는 가족에게도 진리를 알려주고 싶었지만 당시에는 몽골어로 된 지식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책을 한 주에 한 장씩 직접 번역해서 몽골에 있는 가족에게 손편지로 써보냈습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죠. 그 결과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친척들까지 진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1997년 12월에 가족을 영적으로 돕기 위해 몽골로 돌아왔는데 침례를 받기 위해 이듬해 여름까지는 유럽에 머물고 싶었지만 그렇게 한 것입니다. 마침내 그는 1998년 5월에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1999년엔 번역부에서 일하게 되었고 몽골어 지식책은 2001년에 공식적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루시오니 형제 부부와 함께 체스게 자매를 방문했는데 자매는 몽골의 전통 가옥인 게르, 즉 유르트에 살고 있습니다. 체스게 자매는 종양 때문에 15년간 마비 상태로 병상에서 지냈습니다. 최근에 진리를 알게 되어 2015년 7월에 침례를 받았지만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전화선을 통해 집회에 정기적으로 참석하며 잘 준비한 해설도 합니다. 자매는 밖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방문객들에게 비공식 증거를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손녀들과의 성서 연구를 사회하고 가족 숭배도 합니다. 우린 아름답고 행복한 이 가족과 금세 친해졌지만 아쉽게도 떠날 시간이 되었죠. 몽골에 이어서 네팔을 방문했는데요. 이곳은 웅장한 산들로 유명한 곳이죠. 인구 2천만 명 중 대부분이 힌두교인입니다. 하지만 인종은 매우 다양합니다. 진리의 밭이 경작되기 시작한 건 1970년대였고 지금은 2362명의 전도인이 있습니다. 형제자매들은 열심히 봉사하고 있으며 4,500건의 성서 연구를 사회합니다. 그 결과 매년 약 150명의 사람이 새롭게 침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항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되어 카트만두 중심부에 있는 전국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30명의 베델 가족이 6채의 임대한 건물에 살며 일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들이 서로 인접해 있기는 하지만 작업 능률이나 재정적인 면으로 효율적이지는 않죠. 따라서 우리가 도착하기 일주일 전 베델 가족은 사무동으로 쓸 5층 건물을 매입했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월요일에 루시오니 형제와 저는 이 새 건물을 둘러보았습니다. 아래층들은 번역부, 녹음실, 봉사부, 베델 사무실로 쓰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위층들은 숙소로 사용하기에 공간이 충분했습니다. 이 전국 사무실의 주된 용도는 번역을 위한 것입니다. 번역 및 오디오 비디오 부서와 모임을 가졌는데요. 이들의 열심을 보고 우리는 격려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기 보이는 히라 마하르잔 형제는 청각장애인으로서 수화 번역 일을 돕기 위해 일주일에 두 번씩 베델로 출근합니다. 작년에 있었던 지진으로 그와 가족이 살던 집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지진이 있은 후 형제는 베델에 계속 출근해 번역 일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피해를 입은 형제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재해구호위원회, 즉 DRC가 엄청난 양의 구호활동을 수행했습니다. 여기에는 약 90가족이 살 집을 건축하는 일도 포함되었는데 여기 보이는 파란색 지붕의 건물들입니다.
DRC의 구호활동 덕분에 히라 형제는 새 집이 생겼고 새송리를 조정해서 일주일에 이틀씩 다시 베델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지진과 그로 인한 혼란 속에서도 형제 자매들은 봉사의 직무와 이웃을 위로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형제 자매들은 놀라운 좋은 소식에 대해 말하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4월 16일 토요일에는 카트만두의 형제 자매들이 회중들을 위한 특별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 시립 아카데미 홀에 모였습니다. 초대된 13개 회중에 더해서 네팔 전역에 있는 30개 회중도 연결되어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총 참석자 수는 3,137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같은 사람들을 자신에게로 이끄시는 여호와께 모든 찬양을 돌립니다. 그들이 네팔이든 몽골이든 일본이든 다른 어디에 살든 편파적이 아닌 여호와께서는 진정으로 연합된 자신의 아름다운 조직으로 그들을 모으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대해 참으로 감사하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모든 나라에서 나온 사람들이 여호와의 참숭배의 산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드높여진 참숭배에 대한 영예는 마땅히 여호와께 돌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분의 동료 일꾼으로서 세계 각지에서 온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이 일에 동참하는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 전체가 마침내 여호와의 참숭배자들로 가득 차게 될 날을 참으로 고대합니다.